미션오일 드레인 볼트 플러스 미션오일 좀 빼볼게요. 빼서 비커에 좀 오일 색깔을 받아볼게요. 색깔을. 자, 오일도 많이 새카맣고 뺐을 때 오염도가 좀 심하면 우리가 그냥 뺐을 때 냄새가 좀 쎄한 냄새가 난다고 하거든. 이게 무슨 냄새라고 하기는 좀 어렵고 설명하기는 어렵고 좀 이렇게 냄새가 맡아질랑가? 냄새 한번 맡아볼래? 어? 좀 쎄하게 이렇게 쎄한 냄새가 나. 많이 지저분한 것 같아. 일단 신유하고 이따 비교해봐. 이게 보시면 새카마죠. 이게 신품 오일 라이프가드 색깔 변색이 많이 된 거죠. 자, 아마 팬 뜯으면 쇳가루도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아. 일단 팬 뜯고 한번 또 설명드릴게요. 오일 팬 탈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팬 탈착. 품으로 오일 팬 교환할 거예요. 팬에 BMW는 필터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통째로 교환하는 거고, 보면 가루가 여기 이렇게 하얗게 보이는 게 보일지 모르겠어. 이렇게 흘러내린 거 쇳가루가 굉장히 많아. 자석에 보면 이렇게 많이 꼈네요. 이건 좀. 그래서 오일을 좀 쪽 빼고 해볼게요. 밸브 바디 쪽도 좀 유격을 줘서 오일을 좀 더 빼볼게요.
여러분 영상 괜찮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. 그게 진짜 저희한테 큰 힘이 됩니다.